나는 75입니다. 사람들은 이 나이면 세상 일에 관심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귀가 어둡고 눈이 침침하고 기억도 가물가물할 거라고 여기죠. 어쩌면 그게 편할 때도 있습니다. 모르는 척하면 상처받지 않아도 되고, 들리지 않는 척하면 싸우지 않아도 되니까요. 하지만 오늘은 그럴 수 없습니다. 이 이야기를 시작해야 하니까요. 이 이야기는 나와 내 가족에 관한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가족이라고 믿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변해가는지에 관한 기록입니다. 나는 그 여자를 처음 본 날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날은 유난히 화창한 오후였습니다. 거실에 햇살이 가득 들어오고 공기는 따뜻했습니다. 나는 평소처럼 소파에 앉아 신문을 읽고 있었습니다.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며느리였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목소리가 달랐습니다. 평소보다 높고 밝았습니다. 아버님 계세요? 며느리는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뒤에 누군가를 데리고 있었습니다. 소개해드릴 분이 있어요. 그 말이 그렇게 가볍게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현관에 서 있던 여자는 젊었습니다. 아마 50대 초반쯤 되어 보였습니다. 너무 젊어서 내 나이를 다시 한번 떠올리게 만들 만큼이었습니다. 며느리는 자연스럽게 그 여자를 내 옆에 앉혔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요즘 혼자 계시잖아요. 사람은 사람이 있어야 해요. 말동무도 되고 돌봐줄 사람도 필요하시고요. 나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괜히 말을 얹으면 내가 오해하는 노인처럼 보일 것 같았습니다. 여자는 차를 따르며 내 얼굴을 몇 번이나 훔쳐봤습니다. 그 눈길이 나를 보면서도 나를 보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물건을 평가하듯 집안을 둘러보는 시선이었습니다. 며느리는 그날 유난히 말이 많았습니다. 이분은 김 선생님이시고요. 오래전부터 혼자 사셨대요. 아버님처럼 조용히 지내는 걸 좋아하시고 성격도 차분하시고요. 그 말들이 준비된 대사처럼 들렸습니다. 며느리는 한 시간쯤 있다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김 선생이라는 여자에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천천히 계시다 가세요. 저는 급한 일이 있어서 먼저 갈게요. 며느리는 나를 보지도 않고 나갔습니다. 여자와 나 단둘이 남았습니다. 침묵이 흘렀습니다. 여자는 어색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집이 참 좋네요. 오래 사셨나 봐요. 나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40년 넘었습니다.
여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거실을 둘러봤습니다. 시선이 오래 머무는 곳들이 있었습니다. 벽에 걸린 액자, 선반 위의 도자기, 그리고 창밖으로 보이는 마당. 그날 여자는 한 시간을 더 있다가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다시 왔습니다. 며칠 뒤부터 그 여자는 자주 집에 왔습니다. 항상 며느리가 데려왔고 며느리는 그때마다 집을 비웠습니다. 아버님이랑 이야기 잘 나누세요라는 말만 남기고요. 나는 그 말이 배려가 아니라 떠넘김이라는 걸 알면서도 모른 척했습니다. 여자는 매번 차를 끓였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녹차를 준비해왔고 과일도 깎아줬습니다. 정성스러웠습니다. 너무 정성스러워서 오히려 부담스러울 정도였습니다. 대화는 항상 가벼운 것들로 시작했습니다. 날씨, 건강, 요즘 텔레비전 프로그램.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화제는 자연스럽게 집으로 흘렀습니다. 이 집 정말 좋아요. 마당도 넓고 햇빛도 잘 들고 요즘 이런 집 구하기 힘들죠. 나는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여자는 말을 이었습니다. 혼자 사시기엔 너무 넓지 않으세요? 관리도 힘드시고. 그 말에서 나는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걱정이 아니라 탐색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들이 저녁 식사 자리에 그 여자를 데려왔습니다. 며느리가 준비한 자리였습니다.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여자가 옆에 앉아 있어도 그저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나는 그 침묵이 동의라는 걸 알았습니다. 식사 후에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아버님, 김 선생님이랑 잘 지내시죠? 선생님이 아버님 돌봐드리시면 저희도 마음이 편하거든요. 나는 커피잔을 내려놓고 며느리를 봤습니다. 돌봐준다는 게 무슨 뜻이냐? 며느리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냥 말동무도 되시고 집안일도 도와드리시고 그런 거죠. 혼자 계시는 것보다 훨씬 좋잖아요. 그 말 뒤에 숨은 뜻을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계속 말했습니다. 저희도 바쁘잖아요. 매일 아버님 보러 오기도 힘들고 누가 옆에 계시면 응급 상황에도 대처하시고. 아들은 여전히 말이 없었습니다. 나는 그게 더 화가 났습니다. 어느 날 그 여자가 나에게 물었습니다. 아버님, 이 집 정말 오래 사셨어요? 나는 잠시 말을 고르다 대답했습니다. 아내랑 같이 처음 장만했습니다. 그때가 1978년이었으니까 지금 45년째입니다.
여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때는 집값이 지금보다 훨씬 쌌겠네요. 나는 그 말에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여자는 말을 이었습니다. 이 동네가 요즘 재개발 이야기가 많이 나온다면서요? 그러면 집값이 더 오르겠네요. 그때 나는 확신했습니다. 이 여자가 왜 여기 오는지를요. 며칠 후 며느리가 본격적으로 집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아버님 연세도 있으시고 정리는 미리미리 해두셔야죠. 나중에 복잡해지면 아버님도 힘드시고 저희도 곤란하거든요. 나는 물었습니다. 무슨 정리? 며느리는 당연하다는 듯 말했습니다. 재산 정리요. 집도 그렇고 예금도 그렇고 명의도 정리하시고요. 상속도 미리 준비하시는 게. 그 말이 나를 걱정해서 나온 말이 아니라는 건 눈만 마주쳐도 알 수 있었습니다. 나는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아직은 괜찮다. 며느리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괜찮으시다니요? 만약에 갑자기 무슨 일 생기시면 어떡하시려고요? 나는 더 이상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아들이 내 방으로 왔습니다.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리고 들어왔습니다. 아버지. 나는 책을 덮고 아들을 봤습니다. 아들은 한참을 망설이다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희 말이 이상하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요. 그냥 아버지 생각해서 하는 말이에요. 나는 물었습니다. 내 생각이라고? 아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혼자 계시면 위험하잖아요. 집도 넓고 관리도 힘드시고 김 선생님이 옆에 계시면 저희도 안심이고. 나는 아들의 눈을 똑바로 봤습니다. 그 여자가 여기 사는 게 너희 안심이냐, 내 안심이냐? 아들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점점 말을 아끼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가 무슨 말을 해도 잘 들리지 않는 척했습니다. 아들이 물어봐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결정을 미루는 척했습니다. 그들이 나를 늙었다고 생각하도록 그대로 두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모든 걸 보고 있었습니다. 며느리와 그 여자가 부엌에서 나누는 작은 대화, 아들이 며느리 눈치를 보는 모습, 그들이 내 방 앞을 지나며 주고받는 시선까지. 어느 날 저녁 나는 우연히 며느리와 그 여자의 대화를 들었습니다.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선생님, 조금만 더 참으세요. 아버님이 워낙 고집이 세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여자가 대답했습니다. 괜찮아요. 천천히 하면 되죠. 저도 급하지 않아요. 며느리가 다시 말했습니다.
일단 같이 지내시게 하는 게 먼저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름도 올리고 권리도 생기고 그러니까요. 나는 그 순간 모든 걸 이해했습니다. 밤이 되면 나는 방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아내 사진을 꺼내놓고 한참을 보다가 서류 봉투를 열어봤습니다. 집 등기부등본, 예금 통장, 보험증권, 내 이름으로 된 것들이 생각보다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나는 한 장 한 장 천천히 확인했습니다. 어느 것이 아직 내 손에 있고 어느 것이 이미 아들에게 넘어갔는지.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언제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를요. 며느리는 점점 조급해졌습니다. 처음에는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아버님 건강 생각하면 혼자 계시는 것보다 나을 거예요. 선생님도 좋은 분이시고요. 하지만 내가 반응하지 않자 말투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버님, 이 여자분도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 계속 이렇게 기다리기만 하시면 안 되죠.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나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며느리는 아예 대놓고 말했습니다. 아버님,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 나이에 혼자 집 지키고 계시는 것도 위험하잖아요. 넘어지시기라도 하면 어떡하시려고요? 밤에 갑자기 아프시면요? 나는 밥을 천천히 씹고 있었습니다. 그 말이 걱정이 아니라 압박이라는 걸 굳이 확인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습니다. 아들은 옆에서 말없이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 고개가 나를 향한 게 아니라 며느리를 향한 거라는 것도 보였습니다. 며느리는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아버님 재산 문제로 괜히 소문나면 곤란해요. 요즘 노인들 노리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요. 사기꾼들이 들끓는다고요. 그 말이 바로 며칠 전까지 집을 드나들던 그 여자를 떠올리게 했습니다. 나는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사기꾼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만 재산을 노리는 사람은 바로 여기 앉아있지 않나. 며느리는 서류를 다시 꺼냈습니다. 이번엔 한 장이 아니었습니다. 여러 장이 묶여 있었습니다. 여기 도장만 찍으시면 돼요. 복잡한 거 없어요. 김 선생님이랑 동거인 등록하시고 나중에 필요하면 재산 관리도 맡기시고. 나는 서류를 한 장 한 장 넘기며 천천히 읽는 척했습니다. 사실은 이미 다 읽고 있었습니다. 그 사이 세 사람의 눈빛이 내 손끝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나는 서류를 탁자 위에 내려놓았습니다. 생각할 시간을 줘라. 며느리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뭘 더 생각하세요? 아버님한테 좋은 일인데. 나는 대답하지 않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날 밤 며느리는 내 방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문을 두드리지는 않았지만 기척으로 다 알 수 있었습니다. 조급함이 벽을 넘어왔습니다. 나는 책을 읽는 척하며 귀를 기울였습니다. 며느리는 한참을 서 있다가 결국 돌아갔습니다. 다음 날 집에 낯선 사람이 왔습니다. 며느리가 부른 변호사였습니다. 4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남자였습니다. 정장을 입고 서류 가방을 들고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아버님, 전문가 의견을 듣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변호사님께서 설명 좀 해주실 거예요. 내 의사는 묻지 않았습니다. 이미 결론이 난 사람처럼 취급했습니다. 변호사는 자리에 앉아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어르신, 요즘은 미리 준비를 안 해두시면 나중에 문제가 많습니다. 상속세도 그렇고 명의 이전도 그렇고 생전에 정리해 두시는 게 가장 좋아요. 나는 묵묵히 듣고 있었습니다. 변호사는 계속 말했습니다. 특히 부동산 같은 경우는 세금이 많이 나옵니다. 미리 증여하시면 절세도 되고 나중에 복잡한 일도 없고요. 며느리가 거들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버님도 마음 편하게 지내시고 저희도 안심하고 서로 좋은 일 아니에요? 나는 그때 물었습니다. 내가 마음 편한 게 중요하냐, 너희가 안심하는 게 중요하냐. 며느리의 얼굴이 순간 굳었습니다. 아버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희가 아버님 생각해서 하는 말인데. 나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변호사님, 오늘은 이만 가보시죠. 제가 부른 것도 아니고 필요한 것도 아니니까요. 변호사는 당황한 표정으로 며느리를 봤습니다. 며느리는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그 순간 나는 처음으로 분명히 느꼈습니다. 이 사람들은 나를 가족이 아니라 정리 대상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걸요. 그날 나는 처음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동안 이름만 남겨두고 연락하지 않았던 사람에게요. 오래전 직장 동료였고 지금은 법무법인을 운영하고 있는 친구였습니다. 여보세요, 나야, 오래간만이지? 친구는 반가워했습니다.
하지만 내 목소리에서 무언가를 느꼈는지 물었습니다. 무슨 일 있나? 나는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며느리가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 그 여자가 누구인지, 그리고 내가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친구는 한참을 듣더니 말했습니다. 자네, 아직 정신 똑바로 박혀 있구만. 좋아, 내가 도와주지. 우선 서류 몇 가지 준비해야 해. 나는 며칠 동안 조용히 준비했습니다. 집에 있는 모든 서류를 확인했습니다. 등기부등본, 예금잔고 증명서, 보험증권, 그리고 유언장까지. 아내가 세상을 떠나고 나서 내가 혼자 정리해둔 것들이 있었습니다. 며느리도 아들도 모르는 것들이었습니다. 나는 그것들을 하나씩 꺼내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말할 때가 됐다고요. 며칠 뒤 가족회의라는 이름으로 다시 모였습니다. 며느리는 이번엔 확신에 찬 얼굴이었습니다. 그 여자도 자리에 있었습니다. 아들은 피곤해 보였고 나는 아무 표정도 하지 않았습니다. 며느리가 말문을 열었습니다. 아버님, 오늘은 정말 결정하셔야 해요. 이렇게 계속 미루시면 안 돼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오늘 결정하지. 며느리의 얼굴에 안도감이 스쳤습니다. 그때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내가 일어나 문을 열었습니다. 친구가 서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처음 보는 얼굴을 보고 굳었습니다. 이분은 누구세요? 친구가 대답했습니다. 저는 법무법인 정의에서 나왔습니다. 어르신 요청으로 왔고요. 며느리는 나를 봤습니다. 당황한 표정이었습니다. 아버님, 이게 무슨... 나는 친구를 내 옆에 앉혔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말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모인 이유가 결정을 하기 위해서라고 했지. 맞아. 그래서 나도 준비를 했다. 친구가 서류 가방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두꺼운 서류 뭉치를 꺼냈습니다. 며느리의 얼굴색이 변했습니다. 나는 그제야 천천히 하지만 명확하게 말을 시작했습니다. 이 집은 1978년에 내가 장만했다. 당시 내 월급으로는 턱없이 부족했지. 그래서 아내가 10년 동안 모은 돈을 보탰고 은행 대출까지 받아서 샀다. 나는 잠시 숨을 고르고 말을 이었습니다.
명의는 처음부터 내 이름이었다. 아들 이름으로 바꾼 적도 없고 증여한 적도 없다. 지금도 이 집 주인은 나다. 며느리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럼요, 당연히 아버님 명의죠. 그래서 정리를 하셔야. 나는 손을 들어 말을 막았습니다. 아직 말 안 끝났다. 너희가 알아야 할 게 더 있다. 친구가 서류 하나를 꺼냈습니다. 등기부등본이었습니다. 나는 계속 말했습니다. 이 집 말고도 내 명의로 된 게 몇 가지가 더 있다. 예금 통장 3개, 보험 2개, 그리고 아내가 남긴 부동산 지분 하나. 며느리의 눈이 커졌습니다. 부동산 지분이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내 친정에 있던 건물이다. 아내가 세상을 떠나면서 내게 상속됐지. 아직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았다. 아들이 놀란 표정으로 나를 봤습니다. 아버지, 그런 게 있었어요? 나는 아들을 봤습니다. 너한테 말할 필요가 없었으니까. 내가 살아있는 동안은 내 것이고 내가 결정할 일이니까. 며느리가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이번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럼 오늘 이 자리는 뭐예요? 저희한테 보여주시려고 부르신 거예요? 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다. 너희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확인하려고 기다렸을 뿐이다. 나는 그 여자를 봤습니다. 처음으로 직접 말을 건넸습니다. 김 선생님이라고 했지요? 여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는 물었습니다. 여기 오신 이유가 뭡니까? 여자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다시 물었습니다. 며느리가 무슨 제안을 했습니까? 여기 들어와 살면 뭘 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여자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며느리가 소리쳤습니다. 아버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아버님 걱정해서. 나는 며느리의 말을 끊었습니다. 걱정? 너는 나를 걱정한 게 아니라 이 집을 걱정했다. 내가 언제 죽을지, 재산이 어디로 갈지만 걱정했지. 며느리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나는 말을 이었습니다. 내가 늙었다고, 귀가 어둡다고, 기억이 가물가물하다고 생각했겠지. 하지만 나는 다 듣고 있었다. 너와 저 여자가 부엌에서 나눈 이야기도, 내가 밤마다 내 방문 앞에서 서성이던 것도. 며느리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나는 친구가 준비한 서류를 펼쳤습니다.
여기 내가 가져온 서류들이 있다. 동거인 등록, 재산관리 위임, 증여 동의서 하나같이 내 권리를 넘기는 내용이더구나. 며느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아들은 그제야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저는. 나는 아들을 봤습니다. 너는 뭐냐? 이 일에 네 생각은 없었냐? 아들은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저는 아버지 생각해서. 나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내 생각이라고? 아니면 우리 생각이라고 했던가? 그 우리에 나는 빠져 있더구나. 아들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계속 말했습니다. 너는 언제부터 나를 아버지가 아니라 짐으로 본 거냐? 언제부터 내 집이 내 것이 될 재산으로만 보였냐? 아들은 고개를 숙인 채 떨고 있었습니다. 나는 마지막으로 물었습니다. 지금이라도 대답해라. 너는 내 아내 편이냐, 내 아버지 편이냐? 침묵이 흘렀습니다. 긴 침묵이었습니다. 아들은 결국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아버지, 죄송합니다. 그 말에는 선택이 담겨 있었습니다. 사과는 했지만 편은 고르지 않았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았다. 나는 친구에게 서류를 건넸습니다. 이제 내 결정을 말하겠다. 모두가 나를 봤습니다. 나는 천천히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첫째, 이 집은 아직 내가 정리할 때가 아니다. 명의도 바꾸지 않고 증여도 하지 않는다. 며느리가 입을 열려 했지만 나는 손을 들어 막았습니다. 둘째, 김 선생님은 더 이상 이 집에 오지 마십시오. 당신은 내가 부른 사람이 아닙니다. 여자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셋째, 며느리 너는 오늘부터 이 집 일에 관여하지 마라. 내가 필요하다고 부를 때까지. 며느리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넷째 아들, 너는 지금부터 선택해야 한다. 이 집에 남을 것인지 아니면 떠날 것인지. 아들은 놀란 표정으로 나를 봤습니다. 아버지, 그게 무슨. 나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이런 일을 겪고 싶지 않다. 내 집에서 내가 짐 취급받는 일, 내 재산이 누구 것이 될지 논의되는 일. 그런 일이 다시 생긴다면 너도 여기 있을 필요가 없다. 방안이 조용해졌습니다. 나는 친구를 보며 말했습니다.
유언장은 이미 작성했다. 변호사님께 맡겼고 내가 원할 때 공개될 것이다. 그 전까지 아무도 건드릴 수 없다. 며느리가 비명처럼 소리쳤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우릴 시험하신 거예요? 저희가 어떻게 나오는지 지켜보신 거예요? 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너희들이 스스로 드러날 때까지 기다렸을 뿐이다. 그날 이후 집은 조용해졌습니다. 그 여자는 다시 오지 않았습니다. 며느리는 말을 아꼈습니다. 아들은 여전히 중간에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그녀는 집을 나갔습니다. 큰 소리로 문을 닫으며 말했습니다. 저는 이런 집에서 못 살겠어요. 시아버지가 며느리를 이렇게 대하는 집에서요. 아들은 그녀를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거실에 앉아 한참을 있었습니다. 나는 아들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선택은 아들이 할 몫이었으니까요. 며칠이 지났습니다. 아들은 집에 있었고 며느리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아들이 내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아버지, 들어가도 될까요? 나는 문을 열었습니다. 아들은 들어와 조용히 앉았습니다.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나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계속 말했습니다. 저는 아버지가 혼자 계시는 게 힘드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누가 옆에 계시면 좋겠다고 생각했고요. 근데 그게 아니었네요. 제가 편하려고 한 거였어요. 나는 아들을 봤습니다. 이제 알았으면 됐다. 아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금 나는 같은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과는 달라요. 내 말이 기준이 되고 내 선택이 마지막입니다. 아들은 아직 이 집에 있습니다. 며느리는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내 일에 관여하지 않습니다. 나는 여전히 늙은 사람입니다. 귀가 조금 어둡고 눈도 침침합니다. 하지만 정신은 또렷합니다. 늙었다는 이유로 밀려날 수는 있어도 지워질 수는 없다는 걸 그들은 이제 압니다. 그리고 나는 그걸 가르치기 위해 소리를 높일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저 기다렸을 뿐입니다. 그들이 스스로 드러날 때까지요. 가끔 나는 생각합니다. 내가 정말 늙은 척한 걸까? 아니면 진짜 늙어서 보지 못한 척한 걸까? 어쩌면 둘 다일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건 내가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언제 보고, 언제 말하고, 언제 움직일지를요.
그게 나이 든 사람이 가진 힘입니다. 젊은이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무력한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많이 보고 더 오래 기다릴 수 있는 힘이죠. 나는 오늘도 이 집에 앉아 있습니다. 내가 장만한 집, 아내와 함께 가꾼 집에서요. 그리고 창밖을 봅니다. 마당에 심은 나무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내가 심었을 때보다 훨씬 크게요. 나도 저 나무들처럼 늙었습니다. 하지만 뿌리는 여전히 깊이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뿌리를 뽑을 수 있는 사람은 나 자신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